갑자기 전 세계 어떤 대선에서도 없는 배우자 토론을 들고 나왔어요. 왜 그랬을까?
김건희가 사람들이 당연히 떠오르잖아요. 사과를 했는데 과거 행위에 대한 국민적 우려를 헤아리지 못한 점을 사과했어요. 누가 이렇게 말을 비비고 와서 하냐면 사기치려는 사람들이 그래요. 첫 번째는 이게 대국민 사과가 아니라 대국민 사기다라는 것이고, 두 번째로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젊기에 저지른 실수라고 보는데, 노련, 노숙, 노회 이런 것들은 전부 늙어야 얻을 수 있는 장점이거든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은 패기인데, 젊기에 나타나는 겸손과 결합돼야 이게 패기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겸손이 빠져 객기가 돼요. 주제 파악을 못하는 걸 객기라고 그래요. 김건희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얼마인지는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헤아리지 못했다는 걸 이제 사과한다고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서도 계속 배우자 문제를 끌어들임으로써 자기들의 주제를 모르고 계속 김건희를 이제 선거판으로 소환하고 있다. 왜 그랬냐를 묻기보다는 왜 이렇게 한심한가 이렇게 묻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동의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응원 댓글 부탁드려요.